이제 오시긴 하는데 시간 돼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화재사고 및 건설사고 재발방지 제도개선 토론회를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기간을 조정하고 공사 비용을 지불하는 발주자가 안전에 무관심하면 시공 감리에도 안전관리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노동자의 안전을 희생시켜서 비용과 시간을 절감하는 회사에게는 그에 상응하는 경제적 불이익과 함께 처벌을 강화해야 합니다. 그래야 낮은 가격, 빠른 속도만을 우선시하는 잘못된 관행을 뿌리뽑고 안전은 비용이 아니라 경쟁력을 높이는 투자라는 인식을 산업 전반에 정착.
재정 필요성은 아까 앞에 벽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요인들이 다 우리가 설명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건설공사의 전 생애 주기에 걸쳐서 모든 참여자들을 역할을 합리적으로 의사결정 기관들이 합리적으로 역할을 규정하고 역할에 따른 책임을 지는지 유철하게 되고, 그래서 금년의 핵심 방향, 핵심 과제로 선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과거에는 우리가 현장을 에서 우리 문제는 원인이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이렇게 증상을 대응하는 접근 방법이었다면 이제는 그 현장은 단지 앞에 여러 가지 제반 조건에 의해서 벌어진 결과일 뿐이라는 생각으로 그 앞 단계에서 현장 공사 현장의 제반 조건을 결정해주는 요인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때 현장의 안전.
건설 현장에 대한 점검 체계를 강화하는 데 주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점검은 우리가 가장 사고가 많은 거를 대개 이제 공정률이 대개 60% 이상서부터 많이 나기 때문에 이때에 대한 불시 점검 또는 안전 점검을 좀 강화해서 수시로 나가서 확인하는. 근데 그때에 대해서는 이제 법적인 어느 정도의 그 기관이 나가는 거를 부여를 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하나는 사고 현장이 지금 현재 발생되고 나면 사고 현장이 바로 발생돼서 투입을 해서 건물에 대한 안전도 봐야 되고 뭐 화재에 대한 원인도 찾아야 되겠지만 지금 현재는 다 소방청에 들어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국토부나 저희 공단에 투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법적으로 부여된 건 건설사고조사위원회는 공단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건설 국토안전관리법이 통과가 돼서 이제 관리가 된다면 사고 현장에 대해서 발생됐을 때 저희 사고조사위원회의 전문위원들을 바로 투입을 해서 건축물 초기 안전에 대한 책임.
저희가 관련된 제도가 예방에만 집중돼 있고 특정 한 분야의 안전에 관한 정책이 정상 궤도에 이르려면 예방, 그 다음에 사고 전후의 수사 과정이라든지 또는 처벌이라든지 관련된 대처에 관한 방법들, 그리고 보상 책임에 관한, 민형사상 책임에 관한, 특히 민사상 책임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상에 관한 관련 법률들, 그리고 노동자와 재해자에 대한 최종적으로는 예우에 관한 법률들, 이런 법률들이 필요한데 오로지 지금 예방에 관해서만 초점이 맞춰지고 있어요. 이런 법률들이 먼저 선행돼서 예를 들면 자동차 사고와 관련돼서도 보면 자동차 보상 배상에 관한 기본적인 법률 틀이 만들어져 있고 또 수사 과정에서 뭐 교통법이라든지 관련된 법률들이 있는데 지금 산업재해 관련돼서는 그런 법률이 아예 없습니다. 이게 순환의 고리가 이어져야 실제로 보상 배상에 관해서도 또는 처벌에 관해서도 명확하게 민형사상 책임을 물을 수 있고 그런 구도가 만들어져야 책임감을 느끼고 안전 조치를 할 텐데 오로지 예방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